염불 수행 초기에는 저는 일상생활에서 좌절스럽고 마음이 번잡하고 동요스러운 때가 있었습니다. 나는 심신이 너무 지나쳤기 때문에 내 자신의 마음속으로부터 천국을 만들 수가 없었어요. 나는 즉시 내가 가진 나쁜 여러 가지 습관과 세속적인 욕망을 스스로 처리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그런 장애물을 치우려고 내 자신을 아무리 몰아붙여도 나의 전부터 있었던 나쁜 습관은 좀처럼 거의 나아지지 않았어요. 나는 이런저런 나쁜 습관을 더 이상 하지 않기로 약속하고 또 약속하고 또 결심하고 또 결심했지만 곧 다시 나쁜 습관에 그대로 옛날처럼 젖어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담배도 십팔 년 동안 피우다가 담배를 끊기로 했는데 정말 안 되더라고요. 정말 어렵게 끊었어요. 그렇지만 끊었습니다. 또 고기를 그렇게 좋아하면서 많이 먹었지만 과감하게 끊었어요. 경전의 여러 가지 가르침을 통해서 나는 내 스스로를 점검한 결과 자세히 내가 이렇게 하는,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를 이렇게 체크해 보니까, 점검해 보니까 스스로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 염불을 이 저 정토 법문에도 조금 잘못을 하더라도 염불을 열심히 하면 극락 간다고 돼 있어요. 그런데 내가 행동을 다 바꿔요. 생각하는 방식도 바꾸고 말하는 방식도 바꾸고 행동하는 방식도 완전히 바뀌어요. 그리고 염불을 많이 하다 보면 업장이 소멸되면서 욕심도 줄어듭니다. 그전엔 굉장히 중요했던 것이 별 별로 없는 거야. 어떤 보살님이 남편이 바람을 피웠어요. 그렇게 사이좋고 서로 나밖에 모른다고 하던 남편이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니까 이것이 슬슬 배가 나오기 시작하더니 바람을 피웠어. 근데 알게 됐어요. 열통이 터져가지고 속에서부터 불화가 치솟았어. 그래서 절에 가서 주지스님과 상담도 하고 했어요. 근데 청담스님이 하신 말씀 중에 남편이 아무리 바람을 피고 부인이 아무리 바람을 피고 하더라도 용서하는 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오히려 그들이 잘 되도록, 그들이 전생의 업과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돈을 갖다 주든지 뭘 어떻게 하든 잘 살아라 하고 하여튼 오히려 더 잘 되게 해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예를 드는 분 있잖아요. 제자하고 같이 바람이 나가지고 제주도에 가 있었는데 그 부인이 소문 들어보니까 둘이 꽤 재재하게 어렵게 산다 해서 돈 삼백만 원을 갖고, 그때 당시 삼백만 원이 지금은 한 천만 원 정도 되는 돈일 겁니다. 그런 돈을 갖다가 주면서 둘이 잘 살아라. 그리고 와버렸어요. 그냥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그러니까 그 여자가 남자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미안하니까 도저히 그, 그런 사람 앞에서 어떻게 계속 거기 살 수 있겠어요. 그래서 둘이 헤어졌습니다. 그게 바로 청담 스님의 법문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도 법문을 많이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행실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비탄과 좌절을 일으키는 반면에 이게 염불을 해도 얻는 것은 거의 없는 것보다는 그렇잖아요. 그거 한다고 해서 얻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근데 염불을 하면 얻는 게 있잖아요. 빛을 얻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빛을 못, 못 보시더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중국 기공을 해가지고 신통을 가졌었는데 어리고 좀 멍청한 중학생 정도 되는 학생들 중에서 투시를 하는 사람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었어요. 한두 명이 아니고 많이 만들어낼 수 있어서 그 중에서도 가장 멍청하고 잘 보는 사람을 뽑아가지고 또 그 사람 훈련을 시켰어요. 잘 볼 수 있도록. 왜? 우리 부친의, 우리 아버님의 중병을 고쳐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했어요. 사실. 사람은요, 어떤 구조가 어떤지 아세요? 성경에 보면 흑암의 세력이란 말이 많이 나와요. 불경에도 흑암이란 말이 꽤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람이 마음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부정적이 뭡니까? 남을 시기 질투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화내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 게 부정적인 생각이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 이 뇌하수체에서 요 안에 있는 새끼손가락처럼 생긴 매달려 있는 그 뇌하수체에서 시커먼 연기 같은 거를 분비해요. 그게 전쟁 호르몬, 노르아드레날린이나 코티솔이나 뭐 이런 호르몬입니다. 그게 분비가 되면 뇌를 이렇게 마비시켜버려. 그리고 이것이 혈액을 따라서 전신으로 퍼져거나 가요. 그러면 인연 있는 곳에 가서 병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투시를 하는 학생들한테 사, 저 사람을 스캔을 해봐라. 쫙. 어디에 시커먼 연기가 있는지 봐라. 그러면 어디에 병기가 있다, 시커먼 연기가 있다래요. 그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면 백 퍼센트 맞아요. 그거는. 그 아버, 우리 저희 아버님이 어디에 그 병반이 있고 어디가 지금 안 좋고 이런 걸 다 알아가지고 거기를 집중적으로 치-, 치료하고 하기 위해서 그런 걸 했었어요. 그러니 제 말이 틀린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염불을 하는 걸 현장 중계해라. 선생님한테 일어난 일이 뭔지 네가 말해봐라. 그리고 이제 저는 눈을 감고 그, 그 아이는 옆에 있게 하고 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관세음보살을 불렀어요. 그랬더니 관세음보살이 나타나셔서 선생님 빛은 요만한데 관세음보살은 이만합니다. 그 빛을 쫙 비춰줘가지고 내 빛이 이렇게 커지면 관세음보살님이 돌아서 가시, 가시던데요 하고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 보시더라도 이걸 보지 못했다 하더라도 제 말을 믿으세요. 수도 없이 많이 점검해 봤어요. 그, 요, 요 놈이 저쪽에 가서 또 다른 학생하고 다른 데서 다른 곳에서 엄청나게 많이 실험해 봤는데 백 퍼센트 항상 그렇습니다. 그걸 호명즉시라고 하잖아요. 부르면 즉시 온다는 것입니다. 부처님도 오고요. 마귀도 부르면 와요. 그래서 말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도 어떻게 넓은 의미로 보면 그것도 염불이에요. 염불은 부처님을 부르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마귀를 부르는 것이 욕을 해. 야, 이 죽일 놈아 이러면 죽일 놈에 대한 마구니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정말 입 조심하고 생각 조심하면서 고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 말씀은 고치면서 행실을, 생각을, 신구, 신구의를, 생각과 말과 행동을 고치면서 아울러 염불을 하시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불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진정하게 아플 틈도 없이 편안하게 극락왕생하고 높은 극락 위에 화생을 하실 것입니다. 연꽃 속에 쫙 태어나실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